총 삼억으로 S&P500 ETF 투자하고 은퇴, 월 백만 원 생활 진짜 가능할까? 최근 서른일곱 살에 삼억으로 은퇴해서 월 백만 원만 쓰면서 산다는 썰이 화제였지. 문제는 만약 하락장이 와도 경제위기가 터져도 살아남을지가 문제인데 과연 가능할까? S&P500에 올인해서 삼억으로 평생 버틸 수 있는지 팩트랑 통계, 실제 수치로 쫙 파헤쳐 볼게. 이 영상 끝까지 보면 너의 인생 플랜이 완전 달라질지도 몰라. 시작해보자. 초기 투자금 삼억 원. 투자는 S&P500 ETF 백 퍼센트 몰빵. 월 생활비 백만 원, 연 천이백만 원 인출. 인출률 연 사 퍼센트. 목표 삼십 년 이상 자산 유지로 가정해보자. S&P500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평균 명목 수익률 약 십 퍼센트. 평균 인플레이션율 이에서 삼 퍼센트로 가정해서 물가 반영해도 실질 수익률 연평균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야. 물론 지금 현재는 인플레이션율이 더 높은 추세지만 페드의 목표 평균 인플레이션율로 일단 가정해볼 거야. 미국 파이어족이 말하는 사 퍼센트 룰도 여기서 나와. 원금의 사 퍼센트만 인출하면 연평균 수익률보다 적은 금액을 인출하므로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원금에 대한 수익률은 그대로 복리로 쌓이겠지. 사 퍼센트만 인출하면 삼십 년 이상 돈 안 떨어질 확률이 엄청 높다는 게 이미 통계로 검증됐어. 과거 삼십 년간 S&P500 평균 수익률로 계산하면 백만 원씩만 인출할 경우 삼십 년 후 자산이 삼십사억 원까지 불어날 수도 있다고 나와. 자산이 줄기는커녕 오히려 엄청 늘어난대. 인출률 사 퍼센트가 얼마나 굉장히 보수적인지 보여주는 수치지. 하지만 만약 월 생활비를 이백만 원으로 늘릴 경우는 이야기가 달라져. S&P500 이티에프에 삼억 원을 투자하고 매월 이백만 원, 연 이천사백만 원, 인출률 팔 퍼센트를 인출하는 경우 미국 파이어계에서 권장하는 사 퍼센트의 안전 인출률의 두 배로 과거 데이터상 자산이 소진될 가능성이 높아져. 실제 한 backtest 사례에서 초기 자금 삼십만 달러 삼 점 육억 원, 연 삼만 달러 삼천만 원 인출, 인출률 십 퍼센트로 S&P500 백 퍼센트 투자 시 삼십 년간 자산이 소진되진 않지만 인플레이션을 반영하면 자산이 크게 줄어드는 걸로 나와. 닷컴 버블, 금융위기 같은 시장 침체기에는 자산이 이십에서 이십오 년 내 소진될 수 있다고 나와. 그래 문제는 하락장이야. 하락장 오면 진짜 버틸 수 있을까? S&P500도 대공황, 닷컴 버블, 금융위기, 코로나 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박살난 적 많아. 그래도 사 퍼센트만 인출하면 삼십 년 내에 자산이 바닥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. 천구백칠십 년, 이천 년, 이천팔 년처럼 최악의 타이밍에 은퇴해도 사 퍼센트 인출이면 삼십 년 이상 버틸 수 있어. 하락장 지나면 대부분 삼에서 오 년 안에 회복해. 하지만 파이어족이 그렇듯이 리스크는, 변동성은 진짜 크다는 거야. 하락장 오면 통장 잔고 확 줄어드는 거 각오해야 돼. 그래도 인출률 사 퍼센트만 지키면 장기적으로 회복 확률이 높아. 불안하면 S&P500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, 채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분산 투자도 방법이야. 하락장 땐 잠깐 생활비를 줄여.
인출료를 줄이는 것도 리스크 관리에 도움이 돼. 결론. 삼억 S&P500 ETF 투자, 월 백만 원 인출 전략. 과거 데이터, 통계로 보면 하락장 와도 삼십 년 이상 버틸 확률 진짜 높다. 오히려 자산이 불어날 가능성도 큼. 단, 시장 변동성에 멘탈 흔들리지 않을 자신 있어야 하고 필요할 땐 생활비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어야 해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야. 갑자기 큰 병이나 가족들이 아프면 문제가 있겠지. 근데 적어도 퇴사한 본인은 스트레스 받으며 회사 다닐 때보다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? 이 정도면 월 백만 원만 쓰고 살면 삼억으로 은퇴. 진짜 가능성 있다는 거 이제 좀 믿겨?